리그 3라운드 맨체스터 시티는 아스날을 상대합니다. 1, 2라운드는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과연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모두 화이팅하자고. 말해지, 내 앞으로 내놔. 스털링 이거 받아. 자, 가자. 홀란 노래. 원. 야.
홀란드의 골로 맨시티는 기세를 잡게 된다.
역습이다. 앞으로. 존나 뛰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이젠 해결해야 돼. 해결해. 뭐야?
아스날의 수비 실책으로 점수는 2대0이 되고 아스날은 후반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에데르송을 넘지 못하며 그대로 패배하게 된다.
오늘도 실수는 없다. 이대로 모두 기세 올려.
하지만 전반 내내 맨체스터 시티는 레스터의 수비벽을 넘지 못하는데 전반 40분
천천히 하자. 천천히. 말해지, 이거 받아. 좋아. 혼자 해결해봐 말해지. 그렇지. 리아드 마레즈.
홀란드의 어시스트, 마레즈의 골로 맨시티는 다시 한번 기세를 잡게 되는데
Fine use of the ball. In with a chance. Can they cover up? In it goes at the second. The net is staring him in the face. A goal! And fending from the front. Possibilities here. Another goal! The lead grows to 4 now. A rampant display. And a body in the way.
홀란드가 해트트릭을 성공하며 맨시티의 우승을 확정짓는다.
고생했어요. 내 EPL 첫 해트트릭이라니. 후, 음바페를 상대해야 한다니. 이번 경기는 우리가 우승한다.
그렇게 챔피언스 리그 홀란드 대 음바페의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스털링 해결해버려. 아니 뭐하냐? 뒤질래. 자, 안으로 아무나 들어가봐. 아, 미안해. 너무 늦었다. 덕배영출. 나 뛸게 털링아. 와, 이걸 막는다고?
PSG도 매섭게 공격하지만 에데르송에게 번번이 막히며 경기가 치열해진다.
천천히. 감독님이 말한 대로만 하자고. 덕배영 이거 받고 해결.
전반 끝나기 전 마레즈의 골이 나오며 맨시티가 앞서게 된다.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맨체스터 시티.
아, 진짜 제발 해결 좀 해. 아, 시발 제발 제발 제발.
하지만 챔피언스 리그의 벽은 높았고 마지막 추가 시간 1분 PSG의 마지막 공격 상황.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돼. 그렇지.
맨체스터 시티는 1대0으로 승리를 가져가게 된다.
영상 길게는 좀 힘들더라 얘들아.